몸싸움이 아주 치열하게 전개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일 번 파파스 옆에 있는 말은 이 번 예림프라임, 그리고 칠 번 와일드사스입니다. 곡선주를 지나면서 이제 마지막 코너로 진입하는 말들입니다. 이제 직선주로에서 직진 질주를 시작하는 말들입니다. 사 번 어서바를레가 가장 앞서 있는 가운데 뒤쪽에서 육 번
아, 오늘 뭐 시골 촌놈들이 도, 동창회를 한다고. 야, 경복궁, 경복궁인가? 여기가 경복궁 숯불갈비 쏜다고 오라고 그러는데, 촌놈들이 뭐 라면이나 끓여 먹지 무슨 경복궁 숯불갈비 먹는다고 이 교대까지 오라고 그래요. 아무튼 오늘 저 경복궁 숯불갈비 사 층이라는데, 아, 별로 오고 싶은 마음은 없는데 어찌나 오라고 싸서 전화가 왔어가지고 한번 왔습니다. 사 층에 왔는데 이 촌양반들이 어디 있나 모르겠네. 아따, 이 촌끝들이 말이야, 이런 강남을 알아가지고 말이야. 어? 응? 여기까지 밥 먹으러 왔어. 여긴가? 아이, 아이, 또. 아이, 저 갈비 준다고 그래서 왔어요.
다 먹었어.
다 먹었어? 또 가야지 뭐. 아이, 소장 갔는지 안, 안 갔네? 네? 나 갈까? 이제 밥 다 먹으면. 밥 이제 뭐 먹은 거야? 금방 왔어? 예. 아이, 아니, 우리 갈비 안 주는 거야, 우리? 아유, 알리. 오, 씨. 아유, 안, 안녕하세요. 예. 아유, 안녕하세요. 야, 우리.
차다.
이렇게 높은, 높은 사람을 여기서 만나다니 똑같이 말이야.
일로 와, 한번 통화 좀 해볼게. 아, 형, 형, 형 한번 해. 통 한번 해.
너 알리 아니야?
아, 아니, 맞잖아. 아니라고 아까 했잖아. 아니, 맞아.
아, 이렇게 높은 사람을 여기서 만나다니.
빨리 밥 먹어.
알리.
그냥 그런 밥 더 먹어.
아니, 이제.
와.
갈비 주셔야지, 저거, 갈비.
이거 남았어?
예?
남았네, 이거 갈비.
저거, 저거 먹어도 돼요?
그거
그거, 그거, 그거 먹어야지, 그거.
불, 불 달라고, 불.
나 그거, 갈비 먹으려고 왔지. 아따, 미숙이 아니면 그냥 고기도 못 먹어.
야, 이거 금방 나왔어.
아, 금방 온 거예요?
이거 금방 나온 거야.
아니, 금방 왔냐고.
아니, 나 아까.
아, 예. 저 남은 거라도 먹어야지, 뭐. 불, 불 붙여가지고.
아까 먹다가 가버렸구만. 여학생들이.
야.
이거 불 좀 줘, 불.
늦, 늦게 와가지고 죄송합니다.
이거 내가 밥 더 먹어.
아, 이거 두 그릇만 먹어야 두 그릇.
그렇지, 그렇지. 밥 하나가 밥.
나 지금 여기 올라가서 점심도 지금 거시겠는데. 아, 아, 그러니까, 아, 알바 아니라고, 아,
아닌 거 일찍 와야지.
알바이나 언제 끝났어?
알바 아니라고. 야, 요거 저, 이, 이 귀한 갈비를 누, 누가, 누가 남겼어. 응?
아니, 인원이 다 예약을 해놨는데 남은 거예요.
아, 맛있네. 맛있어.
예약을 했으면 빨리 와야지만 이놈의 새끼들.
그럼. 아니, 저, 맛있어. 아니, 저, 그,
너무 행복해 나는 지금.
아, 이거 딴 거예요, 지금? 하나 가져가도 돼요?
응, 가져가요. 끝나고 일찍 오고 저기 하나 있고. 아까 내가 맥주잔 갖다 놓은 거 있는데.
아, 수상, 살이 많이 빠졌네.
네가 빠졌네.
가면은 다 알바원이라고. 아, 알바원이라고.
소맥을 한 잔 해.
아, 오늘 너 게임 끝났어?
많이 빠졌네 아재.
이리, 이리.
점심 끝났어?
병따개가 어디 갔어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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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나 과천, 과천에 가서
너 높은 사람을 여기서 만나다니, 단결.
나 한 잔 원샷 하고 가.
어? 응, 그랬어.
야,
여기서 먹으려고.
이거 불 나가, 이렇게 불러줘. 불러줘.
아,
어, 이거, 이거, 이거 불 좀 줘, 불 밑에.
야, 내일 몇 시에 만날까?
내가 어느 죽는다니까.
고, 고기 맛있네, 아주. 예, 아, 이거, 이걸 안 찍었네.
백팔 배 올리려고?
아, 촌놈들이 무슨, 뭐, 숯불갈비를 먹는다고 그래. 라면이나 처먹지 말이야. 어메, 뭘 겁나게 많네. 어메.
그대로 차린 걸 찍어야지. 다 먹고 한 거 찍으면 뭐해요?
어메, 이 갈비에 대추를 먹는 걸 어떻게 알았대야? 오, 이거 뭐야, 이거, 이건. 어,
찹쌀떡.
그냥 된장찌개다 밥이나 잡수지 말이야. 지리산 촌놈들이 와가지고 서울, 여기 저 법원 앞에서. 어메, 잘 먹겠습니다.
알아서 먹어.
갈비를 먹네. 갈비. 갈비. 엄청나게 맛있네, 갈비. 아따, 갈비. 갈비 끝내줘.
아니까 많이 먹으라고 있는 거 덜어서 먹었었어. 전부 다 갈비.
숯불갈비. 숯불갈비.
너, 너, 덜어다 갖다 먹은 거니까 먹으라고.
갈비를 먹어야 돼요.
그 일 년 선배가 먹던 거야, 그러니까.
아, 일 년 선배 왔어요?
두 점인가 먹고 갔어.
누구요?
양 누구 아까 서- 일, 선배 일 년?
김혜순이?
응, 응. 여기서 두 점인가 먹고 그냥 갔어.
아따, 이거.